Looking at me, boy, you're looking at me, girl. You're looking at me, keeping that love, but you're looking at me. I keep it red, but they keep it coming. Nothing that bad, I can do you no harm. But if you're gonna make me mad, no, don't ever make me mad. 'Cause if you're gonna make me mad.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일상을 빛내줄 쇼핑메이트 샌디입니다. 오늘은 실용적이고 트렌디한 데일리백과 슈즈를 합리적인 가격대로 소개해드릴 건데요. 또 제품 하나하나가 다 대박이라 안 보면 후회거든요. 또 이번 트렌드를 반영한 봄 코디 꿀팁까지 소개해드릴 거기 때문에 꼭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오늘 이벤트 당연히 대박이겠죠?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오늘 소개할 뉴욕 기반 패션 브랜드 질바이질스튜어트는 트렌디한 가방 신발을 구매하기가 딱이에요. 왜냐하면 디자인, 가격, 디테일, 품질까지 모든 면에서 만족을 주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짜란! 또 이렇게 샘디픽 할인까지 제공해 주셔서 이번 기회에 트렌디한 데일리 신발 가방을 구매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짜란! 첫 번째는 우리 베이지녀들이 좋아할 만한 아이템으로 가지고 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가방과 신발을 짝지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세트로 구입하면 훨씬 더 스타일링하기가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모카 숄더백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선 직장인 스무디 분들이라면 아무따 데일리백으로 구매했으면 좋겠거든요. 설명 들어보시면 완전 반하실 거예요. 미니멀한 디자인에 부드러운 볼륨감이 더해져서 굉장히 멋스러운데 마치 종이접기를 한 것 같은 독특한 디테일이 굉장히 세련됐더라고요. 근데 전면에 이렇게 절개라인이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 스티치 포인트가 은은하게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클래식한 매력까지 더해지니 캐주얼룩, 힙한 룩, formal look까지 그냥 잘 어울리는 거예요. 더군다나 밑면으로 내려갈수록 넓게 제작되어서 수납도 많이 되고 아이패드도 들어가는데 closing만 안 하면 노트북도 넣을 수 있는 보부상 가방입니다. 또 내부에는 분리된 오픈 포켓도 있고 지퍼 포켓까지 있어서 굉장히 실용적이고 부드럽고 탄탄한 소재로 제작이 되어서 물건을 많이 넣어도 이 유연한 곡선의 형태로 늘어지면서 형태를 딱 유지해줘요. 우리가 보부상 가방이라서 샀는데 어느 정도 맸더니 금방 해지고 형태가 틀어져. 그럼 의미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스트랩 길이가 여유로워서 두꺼운 니트 아우터에도 적용이 가능해 사계절 뽕뽑템이 되는 거죠. 저는 브라운 컬러를 선택했는데 곧 블랙도 보여드릴 거거든요. 함께 구경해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슈즈는 카프 하프 부츠를 신어줬는데요. 하프 부츠는 다양한 룩에 한 끗 포인트를 줘서 저는 사계절 내내 신거든요. 특히 이 카프 하프 부츠가 여러 장점이 많아서 완전 추천하고 싶더라고요. 우선 굉장히 미니멀하게 제작되어서 코디가 쉽고요. 제가 선호하는 이런 볼륨감 있는 앞코에 semi-square toe의 조합으로 제작되어서 굉장히 세련되었어요.
또한 다리가 길어 보이는 미들 기장에 종아리 라인을 커버해주면서 슬림한 실루엣을 연출해주는데 지퍼 없이 발을 쓱 넣을 수 있는 통짜 스타일이라 더 자주 찾게 되겠더라고요. 더군다나 소재는 리얼 레더로 제작되면서 자연스럽게 생긴 크랙이 멋스러움을 더해 빈티지한 촉감까지 선사합니다. 인솔에 쿠션도 있고요. 미끄럼 방지까지 있어서 안정감 있게 착할 수 있었고 굽도 어느 정도 있어 키높이 효과도 있었습니다. 제가 추천할 만하죠. 기본 하프 부츠는 딱 요런 걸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착장과 함께 보면 우선 여리여리한 베이지 색상의 셔츠 위에 가디건을 레이어링 해줬고요. 트렌디한 아이템이 버뮤다 팬츠를 함께 매치해줬어요. 저는 전체적으로 좀 밋밋한 체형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가로로 끊어주는 스타일링을 하면 훨씬 룩이 풍성해 보이고 체형도 잘 커버돼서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보시고 이런 스타일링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 바로 하프 부츠입니다. 너무 잘 어울리죠? 여기에 이렇게 모카백까지 더해줬는데 너무 예쁘잖아요. 딱 우리 베이지녀분들이 너무나 좋아할 만한 봄 직장인 데일리룩이 완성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신발이랑 가방 컬러를 통일하면요, 룩을 쉽게 완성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억해 보시고 두 가지 모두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아이템이기 때문에 할인 기간 안에 구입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짜란! 짜란! 이번에는 봄 느낌 물씬 나는 아이템들을 준비했는데 그냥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실용성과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대박이에요. 먼저 에스텔라 체인 백팩을 소개하면 이 백팩은 미니멀한 디자인에 이 체인 디테일이 추가되어서 세련되었어요. 여기에 부드러운 터치감의 소재가 유려한 실루엣을 연출해주거든요. 이게 너무 예뻐요. 또 기능적인 디테일이 포함되어서 완성도가 뛰어나는데 이렇게 복조리 형태로 제작이 되어서 물건을 막 때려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앞쪽에 입술 포켓이 있어서 미적인 포인트를 주면서도 물건을 넣고 빼기에 용이한 거예요. 더군다나 아이패드가 들어가는 충분한 사이즈로 데일리백으로 딱입니다. 추가적으로 앞면에 플랩 포켓, 뒷면에 카드 포켓, 내부에는 지퍼 포켓이 있어서 다양하게 수납할 수 있고 toggle 여밈으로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스트랩은 체인과 가죽 조합으로 조절 가능해서 체형에 맞춰서 착용해 보시면 됩니다. 설명 들어보니 대박이죠. 여기에 슈즈는 봄 시즌 필수인 메리제인을 신어주었어요. 이 슈즈는 square toe 디자인인데 이번 트렌드의 미니멀 룩에 딱이고 이 round toe에 비해 현대적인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직장인 데일리 슈즈로 딱이겠더라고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착화감이었는데요. 가죽의 형태를 유지하면서도 유연하게 제작되었고 안감이 부드러워서 처음 신었을 때부터 편안한 착화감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스트랩도 조절 가능하고 밴드 처리되어 있어서 신고 벗기에 쉬울 뿐 아니라 발등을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이것도 역시 insole엔 쿠션층이 더해져 있었죠. 여기서 질바이질스튜어트의 세심함이 느껴지더라고요. 더군다나 굽도 어느 정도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키높이 효과 있고 outsole은 tone on tone으로 매치되어서 캐주얼 look에도 잘 어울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착장에도 너무 잘 어울렸는데 이 은은한 베이지 톤의 셔츠 다시 한번 입어주고 여기에 스트레이트 fit의 데님을 입어줬어요. 그리고 네이비 컬러의 자켓을 입어서 세미 캐주얼 look을 연출해 주었는데 여기에 그냥 블랙 가방 신발도 잘 어울리겠지만 지금처럼 이런 화사한 베이지 컬러의 아이템들과 매치하니 look이 화사해지는 거죠. 더군다나 세련된 디자인으로 look이 굉장히 멋스러워집니다. 둘 다 어떤 상황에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고 봄 look에 매치하면 제격인 아이템들이라 함께 구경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짜란! 짜란! 이번에는 최신 트렌드를 싹 반영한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베인 체인 shoulder bag은 완전 제 취향이더라고요. 그레이 한 방울 들어간 아이보리 컬러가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데 여기에 미니멀한 디자인의 체인이 더해지니 힙한 스타일이 연출되더라고요. 거기에 소재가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이 되어서 부드러우면서 탄탄하고 고급지거든요. 근데 물건을 담았을 때 유연한 곡선 실루엣이 연출이 되어서 로맨틱한 look에도 잘 어울리는 shoulder bag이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아이패드 싹 가능, 3개의 분리수납에 끝도 없이 들어가는 구조에 곳곳에 내부 포켓도 있어서 보부상들은 그냥 여기에 누우시면 됩니다. 대박이죠. 스트랩은 체인과 가죽 조합으로 제작이 되어서 이렇게 shoulder로도 크로스까지도 가능한 가방이고 그냥 1년 동안 가방 한 개만 들겠다 하신다면 딱 이런 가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로렌 round toe leather flat shoes를 신어주었는데요. lovely하고 귀여운 스타일의 shoes거든요. 근데 square toe인 듯 round toe로 디자인이 되어서 소장가치 있더라고요. 특히나 실버 컬러를 선택하면 힙한 스타일까지 연출 가능해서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무엇보다 이것도 역시 착화감이 대박이거든요. 천연 가죽으로 제작되어서 탄탄하면서도 말랑말랑하고 fabric 내피를 더해서 처음 착용했음에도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어요. 근데 insole에 이렇게 도톰하게 전체 cushioning이 들어가서 진짜 편한 거예요. outsole엔 이렇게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정감 있으면서 daily로 신기 좋은 적당한 굽이 있어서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컬러, 착화감, 디테일까지 완벽한, 무조건 소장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착장을 보면 더 확 이해 가실 텐데 이렇게 미니한 기장감의 원피스 위에 오버한 outer를 매치해서 이번 트렌드를 반영한 미니멀 look을 연출해 주었어요. 여기에 실버 flat을 신어주어서 한 끗 포인트를 줬고요. 또 가방은 베이 체인 shoulder bag을 매주어서 힙한 무드를 넣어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기능적이고 편안하고 활용도 좋은 이 아이템들이 이렇게까지나 예쁘게 룩을 연출해주더라고요. 완전 대만족. 질바이질스튜어트는 매 시즌 쇼핑해야 되는 브랜드입니다. 짜란! 너무 괜찮죠? 짠! 이번에는 직장인들의 필수 아이템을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제가 소개하는 걸 들어보니 찐으로 놀라고 만족해서 소개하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우선 가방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이 노아 토트 숄더백은 패브릭으로 제작된 노트북 가방을 찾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렇게 슬림하면서도 세련된 쉐입의 쇼퍼백이거든요. 그래서 노트북 가방 하면 어마한 디자인이 너무 많은데 이건 외관부터 너무 세련된 거예요. 그래서 회의 갈 때 이런 가방에서 노트북이 나와야 세련된 팀장님 포스가 싹 나오는 거거든요. 심지어 내부에 보강재가 있어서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고요. 안에 이렇게 텀블러 밴드도 있고 충분히 넓어서 이렇게 다양한 물건을 수납하기가 좋습니다. 더군다나 tote로도 들 수 있고 숄더 스트랩 길이가 적당해서 두꺼운 아우터에도 편안하게 착용이 되죠. 저는 나일론 버전을 선택했는데 이게 퓨어 버전도 있어요. 그래서 취향에 맞춰 선택도 가능하니 노트북 가방 찾는 분들 꼭 구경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딱 기본 플랫폼 펌프스를 신었는데 이렇게 세련된 실루엣이 매우 매력적이어서 만족스러웠어요. 이 굽 디자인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더군다나 square toe로 제작이 되어서 현대적인 이미지를 연출해주기 때문에 우리 직장인 스무디 분들이 선택하면 딱인 거죠. 또 발볼을 좁지 않으면서 소재가 유연하게 제작이 되어서 첫 착화 시에도 압박감이 없었고 또 인솔에 cushioning이 더해져서 퐁신하게 느껴졌어요. 굽이 7cm에도 불구하고 1cm 앞굽이 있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안정감이 있었고 신자마자 슬림한 다리 라인이 연출이 되어서 우리 키장녀들은 매우 만족해할 만한 기본 펌프스입니다. 제 설명 들어보니 가방, 신발 모두 직장인 필수템으로 완벽한 디자인과 기능을 가졌죠. 오늘 스타일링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소개해드리면 이번 시즌엔 이렇게 셔츠에 숏한 베스트를 매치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약간 레이어드한 듯한 이미지를 연출해주어서 더 멋스럽게 느껴지고요. 여기에 슬림한 부츠컷 슬랙스를 더하면 트렌디한 미니멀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여기에 펌프스와 노아 토트백 디자인이 전체 룩에 세련미를 더해주면서 멋스러운 직장인 데일리룩이 완성되거든요. 너무 예쁘죠? 진짜 이렇게 입고 회의 가면 딱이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직장인분들 주목해서 보세요. 짜란!
짜란! 이번에는 일상룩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아이템을 소개할 건데요. 우선 조에미니 토트백을 소개합니다. 요즘 큰 가방이 좀 유행하더라도 미니백이 또 어울리는 게 있어서 또 놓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딱 기본으로 선택하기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게 크기는 작은데 수납이 잘 되는 가방이라 우리 질바이질스튜어트 디자이너님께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더라고요. 설명 들어보시면 반하실 거거든요. 우선 전체적인 디자인이 굉장히 미니멀한데요. 이렇게 버클 장식이 포인트로 들어가서 이게 너무 매력적이에요. 소재가 부드럽고 무너지지 않는 탄탄함을 가지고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고 고급스러웠어요. 더군다나 가로 세로 폭 사이즈가 적당한 박스 형태의 가방이라 핸드폰 들어가고 간단한 소지품도 다 들어가는데 내부에 지퍼 포켓, 오픈 포켓도 있고 또 이렇게 외부에 또 오픈 포켓이 따로 있어요. 스트랩은 tote, shoulder, cross까지 연출이 되어서 다양하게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기본에 잘 충실한 미니백으로 추천 안 할 수 없었죠. 그래서 이게 지금 지그재그 단독 상품으로 나왔거든요. 3월 18일까지 구매 가능하니까 꼭 기간 안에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신발은 오즈스트링 플랫폼 스니커즈를 신어주었어요. 심플한 all black 디자인인데 발등을 감싸는 스트링이 리본으로 마무리되면서 balletcore look을 연출해주는 트렌디한 슈즈예요. 과하지 않으면서 캐주얼한 무드가 믹스되어서 굉장히 세련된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벨크로 디테일이 디자인적으로 미니멀하면서 귀여워 보이는 포인트가 되는데 이게 또 신고 벗기가 편해서 기능적으로도 만족스럽더라고요. 대박적인 건 outsole이 6cm의 가벼운 플랫폼으로 제작이 되어서 확실한 키높이 효과가 있었어요. 편안하면서 키높이가 되니 이건 나도 모르게 자꾸 신게 되는 슈즈더라고요. 또한 인솔에는 10mm의 고탄성 cushioning의 mesh insole이 적용이 되어서 땀이 나도 흡수가 잘 되고요. 굉장히 쾌적하게 신을 수 있는 슈즈예요. 그래서 지금 저의 룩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데 이번 룩은 트렌디한 캐주얼 룩을 연출해 보았어요. 이번 시즌에 숏팬츠가 대세잖아요. 그래서 스포티한 오버핏 티셔츠를 입어주고 여기에 어깨가 강조된 오버한 가죽 자켓을 더해 믹스 매치를 해줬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스니커즈와 실버 미니백을 더해주니 룩이 한층 더 스타일리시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드는 미니멀 룩이니까 꼭 캡처해보고 아이템을 함께 쇼핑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짜란!
짜란! 마지막 룩은 보너스로 처음 소개한 모카백 블랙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제가 너무나 소개하고 싶은 밀리 플랫폼 메리제인 슈즈를 소개해드리려고요. 짠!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게 바로 질바이질스튜어트의 베스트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럴만해요. 보통 이런 chunky한 슈즈 잘못 만들면 퀄리티도 좀 아쉽고 좀 촌스럽거든요. 근데 여러 방면의 장점들을 잘 모아서 완성도 높게 제작했더라고요. 우선 이렇게 round toe로 제작이 되었는데 발이 슬림해 보이는 실루엣으로 뺐어요. 근데 여기에 적당한 두께감의 플랫폼을 더하면서 전체적인 균형감이 너무 세련됐어요. 여기에 은은한 광택감을 더해서 발이 답답해 보이지 않게 만들면서 이렇게 all black으로 버클까지 신경 쓴 요 센스 너무 예쁘죠? 더군다나 발을 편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인솔에 쿠션창을 더하고 또 경량 플랫폼으로 제작하면서 미끄럼 방지 확실히 있고 발등에 밴딩 버클로 제작이 되어서 신고 벗기 편하고 착화감까지 안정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점을 싹 다 모아놓으니 베스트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하나만 고르기 어려울 정도로 질바이질스튜어트가 가방, 신발을 너무 잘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착장 함께 소개해드리면 이렇게 미니멀한 숏한 아우터와 스타일링을 했어요. 이번 시즌 꼭 하나쯤 있어야 되는 아이템이죠. 여기에 약간 실루엣적인 재미를 준 미디 기장감의 스커트를 입어주어서 미니멀 룩에 한 끗 포인트를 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양말을 신고 이렇게 chunky한 메리제인 슈즈를 신어주니 확 세련됨이 올라가고 여기에 이번 시즌 트렌드를 잘 반영한 모카백을 들어주니 너무나 잘 어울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직장인분들이 데일리하게 멋스럽게 입고 싶은 날 이렇게 스타일링하는 걸 참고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봄 신상 가방 신발 리뷰는 끝이 났습니다. 제품 하나하나 진짜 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버튼까지 부탁드릴게요. 해피 쌤지대! 첫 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한 가지 골라 이유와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짜란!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안녕! 바이바이! 끝!